안녕하세요. 오늘은 배추 얼갈이를 가지고 아주 상큼한 김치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배추 얼갈이는 상당히 고소한 맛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네, 예쁜 얼갈이 다듬어 가지고 얼갈이 김치를 담으려고 합니다. 얼갈이 따듬을 때 이렇게 이 속에 있는 거 빼주세요. 이건 쓴맛 나요. 따듬어 주시고 여기만 뜩 끊어 주시면 돼요. 요거만 그냥 칼로 칼로 잘라주시고 잘라주시고 길이가 적당한, 자를 필요 없는 그런 얼갈이라서 얘는 중간에 끊어주지 않고요. 그냥 이렇게 할 거예요. 그냥 아주 일은 쉽게 해야 돼요. 저는 일을 아주 쉽게 합니다. 김치 담는 거 복잡하고 어려우면 김치 담기 싫잖아요. 그래서 저는 김치를 아주 쉽게 빨리빨리 합니다. 자, 요 밑에만 끊어주고 큰 뭐 못 먹을 정도 이런 건 아니니까 좀 얌전히 하시려면 빼주시고 아니면 그냥 하셔도 돼요. 이런 거는 괜찮은데 이렇게 어린 거는 좀 쓴맛이 나서 저는 빼버렸고요. 자, 요거 씻어가지고 이제 절일게요. 네, 이제 얼갈이를 씻는데요. 요런 부분 굉장히 깨끗이 씻어야 돼요. 요 부분이 제일 지저분한 거가 묻어있을 수 있어요. 이런 거 이렇게 문질러서 이런 데 이렇게 조금, 얘는 열무보다는 단단하니까 조금 용감하게 문질러서 씻어도 돼요. 얼갈이가 단단합니다. 하얀 줄기 부분은 조금 문질러서 이런 거 지저분한 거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 한 세 번 정도 씻어주면 거의 다 깨끗하거든요. 네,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씻으면 아주 깨끗해요. 열, 이 얼갈이 하우스에서 자란 거라 흙도 거의 없고 아주 벌레도 없이 잘 깨끗해서 세 번 씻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씻은 거 펴주시고 그냥 어, 굵은 소금 천일염 뿌려주세요. 살살살살 너무 많지 않게 살살 뿌려주시고, 양이 적으니까 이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이 연한 소금물에다가 오래 절이는 것보다는 굵은 소금이 직접 이렇게 닿는 이런 부분들 있잖아요. 소금에 이렇게 소금에 닿는 이런 부분들, 이런 데가 나중에 음, 김치 맛을 쏙쏙쏙쏙 들어가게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소금에 확 절여졌을 때. 그래서 어, 굵은 소금도 이렇게 뿌려주고 하거든요. 그래서 소금물 이렇게 골고루 해서 뿌려주시고 따뜻거려서 네, 잠시 두겠습니다.
네, 아까 절여서 한번 뒤집었던 얼갈이가 숨이 많이 죽었죠. 아이고, 이제 건져야 돼요. 자, 이파리가 완전히 숨이 이렇게 죽어서 뭐 보시면 여기는 안 죽은 것 같은데 여기는 죽은 게 보-, 눈에 보이잖아요. 반쯤 가장자리 거 연한 데는 죽고 여기는 안 죽고, 이럴 때 건지시면 돼요. 씻지 않고 건질 거니까 이, 어, 바닥에 있는 물에서 살살 한번 이렇게 흔들어 가지고 건져주시면 돼요. 소금물에서 살살 건져주시면 골고루 다시 소금물에 한번 적시는 거잖아요. 그러면서, 어, 물이 빠지면서 물 빼면서 또 절여지는 거라 이때 이렇게 건져주셔야 돼요. 이렇게 지금 보시면 소금물이 퍼런데 얘네들을 막 많이 잘라주면 더 그 얼갈이들의 물이 다 빠져버리기 때문에 맛이 빠져나가는 거라 많이 안 자르고 담는 게 좋아요. 여린 애들은, 어린 애들은. 네, 이렇게 채 받쳐서 물 빼주겠습니다. 물 빠지죠? 네. 이게 물이 빠지는 동안에 또 절여져요. 그냥 소금물 속에서만 절이는 게 아니라 물이 빠지는 동안에도 절여지는 거기 때문에 잘, 물 잘 빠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물 빠지 영으로 하고요. 영 점을 하고 지금 이제 건진 얼갈이를 올려놓을게요. 일 킬로그램 절였는데, 예, 일 킬로그램에서 오히려 조금 늘어났어요. 이 열무나 얼갈이는 절이고 나면, 어, 분명히 이렇게 절여졌는데도 물을 먹고 있어가지고 그렇게 많이 줄어들지 않는 채소 종류입니다. 네, 양파 썰어서 준비하겠습니다. 파는 어슷썰기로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쪽파보다 대파를 더 좋아해요. 김치 담을 때. 그래서 대파 준비하겠습니다. 홍고추, 청고추 넣을 거예요. 홍고추는 모양으로 넣는 거라 없으면 심심해지죠. 이 청양고추인데요. 좀 칼칼하고 매운맛으로 어슷썰기해서 홍고추하고 청고추하고 풋고추, 청양고추는 그래도 매운맛도 있고 풋고추의 풋풋한 맛도 있는데 빨간 고추는 그냥 들큰하니 별 맛이 없어요. 그렇지만 색깔로 맞춰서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당근인데요. 당근은 색깔로 넣어줘요. 당근도 맛하고는 아무 관계가 없어요. 채 썰어서 넣어주셔도 되고요. 꽃으로 오려서 넣어주셔도 됩니다. 꽃으로 오릴 때는 이렇게 정사각형으로 썰어주신 다음에 가운데 쐐기를 이렇게 삼각형으로 많이 넣을 것도 아니고 조금만 넣을 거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재료 준비가 다 끝났어요. 그러면 양념 설명드릴게요. 설명을 드리면서 다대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고춧가루는 갈지 않고 그냥 마른 고춧가루를 사용하시게요. 그래야 편하시잖아요. 지금 어, 멸치 액젓하고 새우젓은 간을 맞춰주는 거하고 짠맛이고요. 마른 고추니까 얘를 불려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액젓 넣어서 섞어주고요. 그 다음에 새우젓 갈거나 다져가지고 네, 이렇게 계속 고춧가루 불려주실 거예요. 그러면서도 설탕은 단맛이 있는 탄수화물이고 풀은 단맛이 없는 탄수화물이라서 두 개는 유산균의 먹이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마늘과 생강은 약간의 쓴맛과 매운맛과 여러가지 복잡하면서도 살균작용도 해주면 어, 다른 잡균들 번식도 막아주고요. 유산균만 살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작용을 해주는 아주 좋은 재료들이고요. 설탕도 넣어주시고, 지금 이 어, 액젓, 새우젓, 이 설탕의 농도가 굉장히 진하잖아요. 그래서 저 얼갈이를 다시 또 절일 거예요. 이 차 절임. 보세요. 이거 그냥 거의 마른 거. 그래서 이, 어, 이 얼갈이에서 나온 소금 간된 물에 의해서 얘네들이 다시 어, 아주 촉촉하게 되고 물기도 같이 어우러지게 할 거예요. 풀은 된풀로 끓인 거죠. 칠십 그램 넣었어요. 물 일 리터에 칠십 그램 넣은 된풀 넣었고요. 마늘 넣고요. 네, 안명자 김치는 마늘을 많이 사용합니다. 생강도 넣어주고요. 기본 양념이에요. 김치에서. 양념이 특별히 어려운 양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김치에 사용하는 기본 양념을 다 사용하면서 비율이 달라지는 것 뿐이에요. 원재료에 따라서 어떤 비율을 하느냐에 따라서 맛이 달라지는 거지 특별한 거 넣는 거 아니고, 감칠맛 내기 위해서 저는 육수 끓이지 않고 생수로 밀가루로 풀 끓였습니다. 처음보다 많이 촉촉해졌잖아요. 여기에다가 이제 야채는 그냥 바로 넣어서 버무릴 거예요. 이 다대기 가지고. 자, 이제 버무려 볼게요. 그래서 자, 야채는 그냥 한꺼번에 다 넣어줄 거예요. 당근은 꽃으로 우렸지만 채를 썰어도 되고 안 넣어도 상관없어요. 당근은 그냥 멋으로 넣어준 것 뿐이에요. 네, 넣어줬습니다. 양파하고 대파 넣어줬는데 왜 쪽파 아니냐고 저한테 그냥 막 따지지 마세요. 저는 쪽파 양념으로 잘 사용 안 해요. 대파를 사용을 해요.
자, 이렇게 넣어주고 남은 거는 이런 이파리로 한번 딱 닦아가지고 넣어줄게요. 네. 이거 엄마들이 하는 거죠. 요즘은 싹싹이로 싹 긁어내는데 엄마들은 이렇게 해가지고 다 긁어서 얌전하게 하셨답니다. 자, 살살살살입니다. 항상 아시죠? 이렇게 살살살살 손끝으로 살살살살 이렇게 버무려서 이 지금 이거를요, 이 밑에 국물 있었잖아요. 여기 소금 절여진 물 나온 거 여기에서 이렇게 풀어주세요. 잘 풀어지잖아요. 그죠? 이렇게 풀어지면 고추 갈아서 쓰는 그 농도 정도 돼요. 믹서에다가 막 갈고 그러잖아요. 그 정도의 농도로 이게 풀어져요. 고춧가루가. 이렇게 먼저 풀어서 다 풀어졌죠. 훨씬 촉촉해졌죠. 그리고 처음에 어, 소금 간 끝낼 때 막 살아 있었던 그게 물 이제 완전히 잘 절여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 고춧가루도 다 불어서 퍼-, 잘 퍼졌으니까 이제 섞어주면 돼요. 이렇게 살살 털어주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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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털어주면서 이렇게 이렇게 네. 가지고 잘 섞어주면 됩니다. 김치 끝난 거예요. 이렇게도 세상에도 쉬운 것을. 자, 그리고, 어, 이 얼갈이가 그렇게 길지가 않아서 중간에 자르지 않았어요. 하나씩, 어, 이렇게 척척 걸쳐가지고 드셔도 되고. 자, 김치 완성되었습니다. 세상에도 세상에도 쉽고 간단한 얼갈이 김치. 자, 보세요. 아주 아주 간단하죠. 네. 네, 어떠세요? 아주 쉽죠? 금방 생김치 드셔도 맛있고요. 익으면 익어도 맛있어요. 김치 전문가 안명자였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